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번 오늘은 빈희님 몰카를 해볼 거예요. 여러분 조용히 할게요. 이제 한번 무슨 몰카를 해볼 거냐면 잠깐 언니 빈희님한테 폰 좀 빌려달라고 해볼게요.
쌓아야죠. 좋은 잠이 쌓인다.
언니! 나 폰 좀 빌려줘.
에이스 침대.
잠깐 해야 할 게 있어서.
그게 뭔데?
아, 그 언니 폰으로만 되는 게 있어, 그거.
그게 뭔데 안 돼서.
제페토에서 좀 채팅 좀 보려고 하는데 내가 제페토 지웠잖아. 아, 나 좀 줘. 앞에서 줘봐.
뭐, 여기서 뭐가?
아, 아, 잠깐만.
아니, 말을 해!
필요하다고.
아, 그러니까 나한테 말하라고 그냥.
넌 어느 고등학교 다녀?
아, 진짜.
아, 그, 그 채팅이 아니라 뭐더라, 그. 그걸로만 되는 게 있던데. 아, 그 뭐더라?
일부러 받으려고 하는 거지.
아니야, 나 자... 아, 아! 잠깐 그, 그 폰으로 할 게 있어가지고 내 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무한의 계단 좀 하려는데 폰, 나 줘. 고마워.
더 신경 써줘야겠다. 육체 피로 갱년기 장애.
여러분, 이제 폰을 숨기겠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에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한번 몰카 계속 하고 있습니다. 언니! 어떡해? 내가 잠깐 엄마한테 맡겼다가 갑자기 엄마가 갑자기 사라졌대. 어떡해? 못 주겠는데.
거짓말. 너 숨기려고 했던 거지.
아니야. 내가
아까 얘기하는 소리 안 들렸거든, 이런 자식아?
아 그냥 주기만 했다니까? 그냥 주기만 했다니까?
뭘? 왜?
언닌 그냥 가봐. 내가 찾고 있을게.
지구에서 만날 수 없었던
됐어, 내가 다 찾을 거야. 니 빠져.
새로운 갤럭시의 도착.
몰라, 선생님가 갑자기 무한세상 있다더니 엄마한테 맡겼다면서 엄마가
에스케이텔레콤.
바람이
갑자기 사라졌다 하면서 거짓말해.
엄마 내가 맡겼,
지금의 순간을 상실하고 풍무
내가 맡겼잖아.
야, 이제 핸드폰 그만해.
디지털 자산 투자도 풍모에 휩쓸리지 말고 기술의 가치를 꼼꼼하게 따져봐야 한다고. 지나치면 경계하세요. 하나하나 따져보고 투자하세요.
올바른 디지털 자산 투자.
일단 그냥 그 잠깐 무한계단 하려고 했는데 와이파이가
업비트 투자자 보호센터가 함께 실천합니다. 써보셨죠? 센시아. 다리가 안 부으니까 너무 좋아요. 친하 입으니까 달라 보인다고.
있긴 하지.
아, 자꾸 거짓말하지 마.
다리가
하려고 했거든?
센시아.
그런 거야.
두 가지 어디예요?
나. 이렇게 볶고 이렇게 연두만 넣고 이렇게 끝! 연두 하나만으로 이렇게 맛있는 연두볶음밥.
콩 발효니까 요리의 센스 연두. 엄마 바빠? 나 급한데 신분증 좀 찍어 보내줘.
정부재난지원금 신청 대상자입니다.
서부지검 금융팀입니다. 금융사기 사건 조사 중인데 계좌랑 비밀번호를 보내주세요.
이런 전화나 메시지가 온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황하지 말고 의심하고 전화 끊고 확인하고 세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지인이라며 접근해 신분증이나 카드 정보 등을 요구하면 먼저 보이스피싱을 의심하세요. 공공기관이라며 전화로 금융정보를 요구한다면 즉시 전화를 끊습니다. 메시지로 휴대폰 클릭이나 앱 설치, 가입 등을 유도하면 반드시 그 출처를 확인합니다. 누구도 예외 없는 보이스피싱 의심하고 전화 끊고 확인해 예방하세요.
우리의 관심을 끄는 다양한 사회 문제들. 우리만의 방법으로 기발하게 해결하기.
어떡? 언니 폰 잃어버렸는데.
기부의 재발견. 마스크 기부를 넘어 청각장애인을 위한
잃어버렸는데 어디 갔지? 엄마가 이거 어. 정답은 몰래카메라.
나와 삼만여 개의 전문인들이 함께 근본적 창의적.
역시 네가 숨긴 거 맞잖아, 이놈아.
어디냐면 여러분 이제 말해볼게요. 아, 여기 사이.
좀 그만 좀 숨겨, 그만 좀 진짜.
영상 찍고 있다.
영상 개뿔 진짜.
여기 진짜. 여러분 이제 같이 히바.
안 해!